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챌린지 사인데 어, 신캐를 사용하지 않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고정피해 데미지가 꽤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고정피해를 면역시켜 줄 수 있는 성검 훈장을 착용을 하시던지, 아니면 뭐 최종 보험병기, 이것도 고정피해 무효가 있거든요. 아니면 구원의 마음, 이거를 착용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딜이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여기서 공격력 버프를 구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딜러들이 이십 퍼센트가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적극 애용하자. 사용한 영웅은 베른하르트, 그 다음에 각성자, 그 다음에 로젠실, 그리고 헬레나, 그 다음에 레온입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생각보다 물리 광역 캐릭이 너무 비주류가 많더라고. 비주류. 그러니까 마딜 광역 캐릭 같은 경우는 다 피브이에서 그래서 그래도 괜찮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캐릭터들이 많았거든요.
無 限の神と英知をつなぐ。
근데 물리 광역기는 막 빈센트, 줄리안, 그 다음에 레오나르트 뭐 이러한 애들 위주더라고.
私の言葉は禁忌の断り。私がレーゲンブルク。
그러다 보니까 좀 물리 광역기가 좀 빈곤하다? 그, 그래서 제일 접근성이 뛰어난 게 우리 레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私がレーゲンブルク、レーゲンブルクの ために。
에스피 레온. 사사키도 기루 케이나. 일단은 각성기를 써주세요. 레온이 오토바이를 들고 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두 번째 턴에 수정마도사 소환 위치에 따라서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터지는 변수거든요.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그 변수를 차단시키기 위해 들고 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재수가 없으면 이렇게 침묵이 걸리긴 하는데, 야씨, 침묵이 걸릴 줄은 몰랐는데 침묵이 걸려버렸네요.
私がレーゲンブルク、正義のために。
근데 어차피 저는 일단 힐팡이가 있기는 하기 때문에 한번 힐팡이 실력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게 침묵이 걸리네.
どうしました？
우선은 기적을 걸어보도록 하죠.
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역시 여러분들 이렇게 실력이 중요합니다. 실력으로 그 침묵을 풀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시작하자마자 곧바로 빙룡의 질풍을 써줍니다. 빙룡의 질풍을 써주고, 레온이 여기서 그거예요.
오토바이를 들고 온 이유가 만약에 이 수정 마도사가 여기에 한 시에 등장하잖아요. 한 시에 등장을 하게 되면 레온이 오토바이를 들지 않게 되면 움직일 수 있는 곳이 너무 별로 없어요.
準備 完了です。
그러다 보니까 그냥 오토바이를 들고 왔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잠깐만, 둘, 넷, 다. 그지? 여기선 안 닿잖아. 다 맞출 수가 없어. 근데 오토바이를 들고 오면은 어떤 위치에서 소환이 되던지 어차피 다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다 맞추고 다 맞추고 집으로 돌아오는 방향으로 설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無駄な抵抗はするな。
여기로 돌아오셔도 되고 여기로 돌아오셔도 되고 여기로 돌아오셔도 돼요. 어디로 갈지는 여러분들 자유다.
湧き上がる力で、わ消滅の時だ。
그 다음에 블랙홀 써주도록 할게요. 우리 각성자가 그래도 과역기 자체는 센 편에 속하기 때문에 훌륭하다. 어둠의 불, 황혼의 나팔,
了解。
그 다음에 오딘을 어, 너무 좀 이동거리가 좀 빡빡하다 싶으시면은 이쪽에다가 소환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이동거리 최대한 극으로 당겨서 딜을 좀 세게 넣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쪽에다가 소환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그냥 저는 좀 안전하게 가도록 할게요. 이동거리가 살짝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소환을 해줘가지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해줍니다. 딜이 부족하신 분일수록 이동거리를 좀 빡빡하게 해가지고 그 확률을 노려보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準備完 了です。
그 다음에 우리 빙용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오셔가지고 범위기를 긁어주세요. 범위기를 긁어주시고 그 다음에 형기의 축복을, 형기 폭죽이구나, 발동을 시켜줍니다.
準備完了です。
축복인데 이 새끼들 번역 상태가 그지? 그리고 그 다음에 로젠실이 최대한 달라붙어가지고 달라붙어가지고 아군들 다 맞을 수 있게끔 해가지고 각성기를 써주세요.
私が霊幻無水晶帝国の敵を倒すのです。
여기서 보스를 때릴 때 고정 피해가 오십 퍼센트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때리고 나서 피를 채워주기 위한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準備完了。
일단은 뭐 베른하르트부터 먼저 움직이도록 하죠. 베른하르트가 먼저 움직여가지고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유카이 우선은 우리 헬레나가 아이고 아파요.
どんな戦術を考え
이게 그 선거 문장을 끼워가지고 공격력 그 능력치가 떨어지는 그 수치보다 용병이 오십 퍼센트가 없어져가지고 까이는 그 수치가 더 큰 것 같죠?
湧き上がる 力。
그리고 레온도 최대한 많이 움직여가지고 때려줍니다. 이십일만이라는 딜이 들어갔네요. 근데 레온은 세탁기가 있지롱. 죽었지롱.
湧き上がる力 で我が神とのちぎ りを果たす。
그 다음에 우리 각성자 하나, 둘, 셋, 네 개. 네 칸 움직여가지고 때려주도록 하죠. 바람 떴으면 그냥 적극적으로 많이 움직이셔도 됩니다. 첫 번째 턴에 얘가 그러니까 빙룡이 단일기를 맞았을 때 치명타가 뜨면 죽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피하고 싶어가지고 피하게 되면은 이번 턴에 단일기를 아주 세게 맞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 특정 캐릭터들은 또 못 견딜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다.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곧바로 긁어줍니다. 긁어주시고, 이게 지금 사용이 안 되는데요 라고 하신다면은 이게 빙용 주위에 여러분들이 턴 종료를 안 해서 그렇거든요. 다섯 칸? 다섯 칸인가? 네 칸인가? 그걸 안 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로젠실부터 턴 종료를 하시면 그 문제는 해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私 はレーゲ ンブルク。
그 다음에 우리 베른하르트 아저씨 사사키도 키로, 그 다음에 검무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검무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발동. 그러면 고정 피해도 들어갈 텐데 그 전에 죽어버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헬레나가 한 대 또 때려주고, 사실 헬레나 여기서 때렸으면은 로젠실의 힐을 받을 수 있었겠는데 어쩔 수 없다. 그 다음에 레온도 한 대 때려주면서 그리고 오딘의 스택을 최대한 쌓아줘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각성자 네 칸 움직이면서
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ちぎりを果たす。
그냥 시공붕괴 써주도록 할게요. 톡톡톡톡 톡톡 시공붕괴 써줬고, 그리고 우리 오딘 아저씨 잘 가요. 빙용 아니 다크 드래곤. 안 죽었다면 다음 턴에 그냥 패면 됩니다. 다음 턴에 빙용부터 또 움직여가지고 껍질 벗겨주고, 그 다음에 턴 종료하면 그때는 또 이제 폭죽을 사용할 수 있어요. 폭죽. 폭죽을 써가지고 낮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암용을 마무리하면 됩니다.